반갑습니다. 에듀파이어 기술학원에서 인사드리는 소방시설관리사 신민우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4회차 관련해서 많이 질문 주셨던 전화선 삭제에 관한 것과 더불어서 그 외의 개정사항에 따른 많이 질문 주셨던 부분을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정사항 먼저 저희가 전화선이 삭제가 됐습니다. 어떤 부분 때문에 삭제가 됐느냐? 보시면 4층 이상의 특정 소방 대상물에는 발신기와 전화통화가 가능한 수신기를 설치할 것이라고 기존의 문구가 있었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 부분이 어떻게 됐다? 삭제가 되었다. 그래서 어떻게 전화선을 깔 필요가 있다 없다? 이제 없습니다. 전화선이 아예 삭제가 되었죠. 이것 때문에 우리가 뭐가 바뀌었습니까? 그렇죠. 자동 화재 탐지 설비의 기본 가닥수, 공공경표 발전회 7가닥으로 여러분들 공부하셨던 것 중에 뭐가 없어졌다? 전화선이 아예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죠? 많이 물어보시는 게 중요한 거는 4회차에 이게 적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 였죠. 먼저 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만약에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전선가닥수가 나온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된다? 공공경표 발전회가 아니라 공공경표 발회, 전화가 빠진 기본 6가닥으로 산정을 해주셔야 되겠다. 아시겠죠? 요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은 드리는데 제 생각에 아마 문제가 나오기도 어렵고, 왜? 지금 과도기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문제를 내기에도 약간 부담이 되고, 문제를 낸다 하더라도 어떻게 낼 것이다? 명확하게 조건을 줄 겁니다. 전화선은 뺀다 또는 전화선은 산정을 한다 라는 식으로 정확하게 문구를 줄 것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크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지만 전화선이 삭제가 되었고 이번 시험에 적용이 되는구나, 이번 시험부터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조건이 명확하게 주어진다면 만약에 전화선을 산정한다, 전화선을 시공을 한다, 그런 뉘앙스의 문구가 있으면 어떻게 하시면 된다? 여러분들 기존에 하시던 대로 하시면 돼요. 공공경표 발전해서 총 7가닥으로 산정을 하셔서 하시면 되고, 만약에 전화선을 산정하지 않는다 라는 명확한 문구가 보이시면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하시면 된다? 이거 많이 물어보시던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기존에 하시던 대로 전선가닥수 다 산정하셔가지고 뭐만 빼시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1만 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1만. 그러면 뭐 전화선이 빠진 전선가닥수가 나오는 거죠. 왜? 전선가닥수 중에 전화선은 어떤 녀석이었습니까? 수신기와 발신기까지 전부 다 한 가닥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녀석이었죠. 한 가닥으로. 그래서 이 한 가닥이 빠지고 나면 다른 데 영향을 미치는 게 없습니다. 그냥 전체 전선가닥수에서 마이너스 한 가닥 해주면 되는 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혀 어려우실 필요가 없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 아시겠죠? 산정하는 거는 바뀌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대신 뭐만 유의해서 보시자? 조건만 유의해서 보시자. 분명히 조건이 주어질 거다.
아시겠죠? 자탐을 내기도 부담스럽지만 자탐이 만약에 나온다 하더라도 조건을 유의해서 전화선이 들어가는지 아닌지를 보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끝! 전화선 들어가면 여러분들 기존에 하시던 대로 공공경표 발전에 하시면 되고, 전화선 안 들어가면 산정하셔가지고 뭐만 해주시면 된다? 빼기 1만 해주시면 전선가닥수는 끝이다. 아시겠죠? 당연히 전선 내역에는 전화선이 빠지겠죠. 공공경표 발전회 중에 전화선이 빠질 것이다. 아시겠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거는 뭐다? 4회차에 적용되느냐 적용되지 않느냐 요거였다. 그죠? 이게 새로 신설이 돼서 바로 적용을 해서 현장에서도 바로 이거대로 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우리는 이론적으로는 그래 시험을 치는 입장이니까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현장에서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현장에서는 지금 그냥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전화선 그대로 놓고 있어요. 왜? 이미 나와 있는 발신기의 모든 제품에 뭐가 있습니까? 전화선이 있죠. 전화잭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어떻게 전화선을 빼지 않고 기존에 시공하는 대로 하는 것이 대부분이더라. 근데 전화선이 빼고 시공하더라도 상관이 있다 없다? 전혀 문제 없다. 아시겠죠? 요 부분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부분, 요 문구가 삭제되면서 전화선이 빠졌다. 그래서 전선가닥수가 7가닥이 아닌 6가닥이 되었다. 그게 4회차부터 적용이 된다. 아시겠죠? 여기 제일 궁금하셨을 부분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화선이 있느냐 없느냐 명확하게 조건이 주어질 것입니다. 조건 정확하게 보시면 전혀 하나도 어려울 거 없다. 여러분들 그대로 공부하시던 것처럼 자탐 산정하시면 전혀 문제 없겠다. 아시겠죠? 끝! 이 부분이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부분이에요. 개정되면서. 아시겠죠? 뭐 이거를 뭐 여러분들 우리 책을 보면서 뭐 문제를 몇 가지 해가지고 풀어봐 달라고 하시는데 그럴 필요 있다 없다? 마이너스 한 가닥만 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전혀 어려운 부분 없다. 자, 그 다음에 많이들 물어보시는 거, 요거 많이 물어보십니다. 우선경보 방식이 기존에는 어떻습니까? 우선경보 방식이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더불어서 여러 부분에서 굉장히 어떤 부분이었다? 중요한 부분이었다. 조건 자체가 굉장히 답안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조건이었다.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할 때 굉장히 강조를 드리는 부분인데, 5층 이상이고 and 연면적 3000제곱미터를 초과해야지만 무슨 방식으로 적용한다? 우선경보 방식으로 적용한다 라고 하면서 이게 조건으로 정말 많이 나옵니다. 주의하세요, 주의하세요. 요게 들어감으로 따라서 뭐가 바뀐다? 전선가닥수가 완전히 바뀐다. 그 중에서도 경정선이 개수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라고 강조를 드렸던 부분인데 이게 어떻게 되었다? 개정이 되었습니다. 2022년 5월 9일자로 개정이 되었죠. 보시면 뭐 층수가 12층 이상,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16층 이상의 특정 소방 대상물의 경우, 그죠? 조건이 요걸로 바뀌었던 거지. 5층 이상 3천 초과가 아니라 층수가 12층 이상, 공동주택 그냥 쉽게 아파트의 경우에는 17층 이상일 때 어떻게 됐다? 발화층과 직상층이 아니라 우리가 기존에 30층 이상일 때 적용했었던 발화층과 직상 4개 층에 경종을 발할 수 있도록 해라 라고 바뀌었다. 그죠?
다 보셨는데, 자, 요것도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 요거는 그러면 위에 것처럼 이 삭제된 전화선처럼 바로 적용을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 얘는 바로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 법이 시행된 이후로부터 9개월 이후부터 효력을 발생을 해요. 개정사항이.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 시험에는 지금 4회차 시험에는 2022년 4회차 시험에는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안 미친다. 아시겠죠? 사실 이게 내년 시험이 돼가지고 영향을 미친다 하더라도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만 주의하시면 된다. 전선가닥수 산정하시는 경정선을 산정하시는 건 크게 의미 없고 어떤 거 조건에 해당되느냐 안 되느냐 요거를 체크하시는 게 중요한 부분이 되겠다. 오히려 층수가 12층 이상이고 아파트의 경우 16층 이상이 돼서 규모가 커졌죠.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는 크게 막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지만 요것도 어떻게 조건으로 주어질 거다. 뭐 미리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요거는 잊으시고 12층 4회차 시험을 먼저 강조해서 말씀드리자면 이거 해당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럼 뭐 어떻게 만약에 4회차 시험에 우선경보 방식에 대한 게 나오면 어떤 기준으로 풀어야 된다? 이 기준으로 푸셔야 되는데 이 기준으로 푸셔야 됩니다. 요게 중요한 포인트. 그런데 아마 제가 출제자라도 그렇겠지만 요거 지금 굉장히 어떤 부분입니까? 애매모호하죠. 법은 바뀌어 있는데 나중에 시행이 되니까 과도기적인 상황이다. 출제자가 이걸 내겠다 안 내겠다? 안 낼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아시겠죠? 크게 신경 쓸 부분 아니지만 이거 전화선과 마찬가지 잘 안 나올 확률이 크지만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된다? 이번 시험까지는 그대로 푸시면 된다. 5층 이상이고 연면적 3000제곱미터를 초과할 때의 기준을 토대로 우선경보 방식을 선정을 하시고 그 다음 전선가닥수를 산정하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하나도 어려울 거 없습니다. 전화선도 마찬가지, 우선경보 방식도 마찬가지 어려울 거 없다. 아마 시험에 안 나올 것이다. 아마 안 나올 것이지만 나왔을 때 주의할 점들만 짚고 넘어가자. 아시겠죠? 지금은 어떻게 한다? 요 5층 이상 3000제곱미터 초과로 4회차는 그렇게 합니다. 내가 다음 회차부터는 이제 9개월 지난 회차부터는 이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전선가닥수를 어떻게 산정하시는지 저와 함께 공부해 보는 것으로 하고, 요 부분들, 요 두 가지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들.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이번 4회차에 적용되느냐 안 되느냐. 얘는 적용되고 얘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것만 생각해 주시면 편하겠죠. 되셨고, 이 두 개의 질문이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 개정사항 중에 개정사항에 따라서 많이 해주시는 질문인데, 사실 여러분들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어떤 걸 질문을 해주셔야 되느냐, 공부 많이 해보신 분들은 요거 질문하시더라고요. 요거를 보셔야 됩니다. 요거를 물어보셔야 돼요.
요게 신설된 부분입니다. 요거 신설된 부분인데 한번 읽어볼게요. 화재로 인하여 하나의 층의 지구음향장치의 배선이 단락되어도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각 층 배선상에 유효한 조치를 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게 수신기상에 새로 들어온 문구인데, 신설된 문구인데, 요게 여러분들 굉장히 비슷한 내용이 다른 데도 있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비상방송에 있었습니다. 비상방송. 비상방송에도 뭐 하나의 층에 비상방송선이 화재로 인하여 단락 또는 단선되어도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할 것이라는 문구가 있었죠. 이게 오래전부터 있던 문구인데 이 문구가 어떻다? 이 문구 때문에 2019년도에 대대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비상방송 설비를 공사를 하고 시공을 다시 하거나 요런 큰 일이 있었죠. 왜? 요 그림을 통해 잠깐 보도록 할게요. 일단 비상방송 설비 기존에 있던 걸 떠올린다는 생각으로, 자, 비상방송 설비가 이 스피커가 이렇게 각 층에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그렇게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 현재 대부분 시공되어 있는 선은 어떻게 되어 있다? 이게 공통선이라고 봤을 때 얘네를 공통적으로 나눠서 쓰고, 그죠? 각각의 선을 따로따로 이렇게 나눠 쓰는 이런 식으로 시공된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그런데 이러면 무슨 문제가 발생을 한다? 화재가 났을 때 하나의 층의 스피커가 전선이 단락 또는 단선되었어요. 여기 눌러붙었다고 봅시다. 이러면 무슨 문제가 발생한다? 이 공통선이 한 가닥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통선에 의해서 방송 설비가 먹통이 되면서 이 앰프라는 녀석이 먹통이 되면서 다른 층의 화재 통보도 나간다, 안 나간다? 안 나간다. 얘가 먹통이 됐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평소 지금처럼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다면 아까 보셨던 그 문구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할 것, 요거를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19년도에 어떻게 했다? 비상방송 설비를 대대적으로 교체를 했다 라는 게 중요 포인트인 거죠. 그죠? 그래서 그때는 공사를 했고 공사를 한 거고 법에 맞게끔. 이론적으로는 여러분들 저희 그 방송 설비를 어떻게 전선 가닥수를 산정했습니까? 이론적으로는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눠서 했습니다. 일제냐 우선으로 나눈 게 아니고 뭐랑 뭐로 나눴다? 비상방송설비 전용인지 아니면 일반 방송과 겸용인지를 나눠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이건 어떨 때? 비상방송설비 전용일 때. 이건 어떻게 했습니까? 공통선과 비상방송선을 전부 다 따로따로 썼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다른 하나의 층의 화재로 인해서 단선 또는 단락되더라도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있다 없다? 없다. 왜? 공통선 다 따로 썼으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비상방송 설비를 산정할 때는 전용일 때는 이렇게 하고 겸용일 때는 겸용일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일반 방송선 쭉 연결해 놓고 나머지는 어떻게 했다? 다 따로따로 했다.
그죠? 그래서 비상방송설비 전선가닥수 나오면 일제냐 우선이냐로 나누는 게 아니고 겸용이냐 또는 전용이냐로 나누어가지고 겸용이냐 전용이로 나눠서 2, 4, 6, 8 또는 3, 5, 7, 9로 늘어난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요거. 그죠? 이거를 떠올리시면서 아까 그 문구를 보셔야 돼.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 문구를 보셔야 되는 거지. 이렇게 따로따로 공통선을 다 따로 나눈 이유가 뭐였다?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그죠? 이게 비상방송 설비에는 원래 있었는데 이 신설된 부분이 어떤 부분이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 부분이다. 즉 비상방송 설비선 말고 어떤 선도 지구경종이죠. 지구경종. 우리 공공경포 발전을 했을 때 이제 전화는 사라졌지만 그 중에 경종선도 어떻게 해라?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 없도록 해라. 아시겠죠? 화재 나가지고 혹시나 경종선과 공통선이 눌러 붙었다. 그러면 어떻게? 다른 선 화재 통보에 지장이 어려울 수 있으니 어떻게 해라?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해. 라는 문구가 새로 생겼다는 거지. 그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됐을 때 이 문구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공, 공, 경, 표, 발, 전 없어졌고 회, 이 여섯 가닥 중에 얘가 뭡니까? 얘가 경종, 표시등 공통선이죠. 얘가 경종선이죠. 요거 두 가지. 요 두 가지가 어떻게 되느냐? 요거를 물어보시는 거지. 왜? 비상방송 설비는 다른 층의 화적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공통선과 경종선을 다 따로따로 쓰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 문구에 의해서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서도 경종 공통선과 경종선을 다 따로따로 층마다 해서 전선가닥수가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거지. 아시겠죠? 이분들 어떻다? 이분들 이거 질문하신 분들 제가 볼 때 무조건 합격합니다. 경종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신 거지. 그죠? 여러분들도 이 문구를 보시고 아, 그러면 경종 표시등 공통선과 경종선이 늘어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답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답부터. 답이라고 제가 결론 짓기는 뭐 하지만 왜? 지금도 과도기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 설계를 하는 곳이나 공사를 하는 곳에 물어봤을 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답이라고 표현드리지 않고 제 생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제 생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제 생각에는 요거 그대로 유지됩니다. 무슨 말이냐? 우선경보 방식 같은 게 우선경보 방식이 되더라도 경종 표시등 공통선은 어떻게 늘어나지 않고 뭐만 늘어난다? 경종선만 층마다 늘어날 것이다. 아시겠죠? 이게 제 생각. 근데 그거에 앞서서 여러분들 시험에 문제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설계는 물론이거든요. 시공하는 곳에서 지금 굉장히 의견이 분분하고 과도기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내기에는 굉장히 리스크가 크다. 혹시나 문제 나온다면 어떻다? 조건으로 굉장히 명확하게 주어질 것이며 그렇게 주어지지 않았을 때 민원이 빗발칠 것이기 때문에 절대 문제를 내기는 출제자한테는 부담이 있는 부분입니다. 문제가 나오긴 힘들지만 혹시나 여러분들 나오면 어떻게 하시면 된다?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는 실무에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많이 물어봤어요. 그거에 토대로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실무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뭐 몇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이런 방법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 경종 표시등 공통선 있죠? 경종 표시등 공통선. 아까 그림으로 치자면 요 비상방송을 그림으로 보자면 이 공통선을 같이 씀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얘네 다른 하나의 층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 공통선이 먹통이 되면서 문제가 생긴다. 그죠? 그래서 이 공통선을, 이 경종 표시등 공통선을 어떻게 따로 별도의 배관에 넣어서 설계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처음 법이 생겼을 때. 얼마 안 됐는데, 그죠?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는 이제 잘 안 하고 있는 것 같고, 이건 너무 과도한 설계다, 과설계다 해가지고 이렇게는 잘 안 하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요런 방식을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에서 요런 방식 많이 쓰고 있는데, 요게 뭔가 하면 요거 지금 개선 방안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2019년도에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비상방송 설비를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제품들이 나왔습니다. 앰프 자체를 특허받은 걸 사용하던가 하면 되는데, 그런 건 신축할 때 사용해도 되고 한데 지금은 이미 시공이 다 되어 있죠. 이 녀석들을 어떻게 법에 맞게끔 교체를 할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이런 방법들이 많이 사용이 되었어요. 뭐 비상방송선 자체에 퓨즈를 넣는다던가 하는 건데, 가장 많이 사용된 거는 요 단자대, 요런 단자를 사용하는 거, 퓨즈가 여러 개 연결되어 있는 요런 단자를 사용하는 방식이 많이 설치가 되었다. 요게 어떤 건가 하면, 보시면 이 공통선을 지금 기존에 한 가닥으로 사용을 했었죠. 이 공통선이 한 가닥으로 사용이 됐었다. 그죠? 그리고 각각 어떻게 각 층마다 비상방송선을 따로따로 사용을 했다. 그런데 이 공통선이 먹통이 돼 불이 나서 화재가 발생을 해서 이 공통선이 먹통이 돼버리면 어떻다? 이 밑에 연결된 앰프가 먹통이 되어버린다. 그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사용된 게 요 단자라고 보시면 되겠다. 자, 공통선은 그대로 사용을 하지만 보시면 이 방송선 한 가닥 한 가닥씩마다 전부 다 뭐가 있다?
여기에 선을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 전부 다 여러분들 퓨즈들입니다. 퓨즈. 즉 화재가 발생을 해서 눌러붙었어요. 이상전류가 발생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이 앰프까지 이상전류가 흐르기 전에 요 각각에 있는 퓨즈들이 있죠. 요게 끊겨버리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앰프에는 데미지를 먹지 않고 요 퓨즈가 끊김으로 인해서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 없이 계속 방송이 나갈 수 있게끔 사용한 게 어떤 거다? 요러한 기판이라고 저희가 많이 표현하는데 요런 기판, 요런 단자, 요거를 비상방송 설비에 많이 시공을 했다. 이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아시겠죠? 그래서 즉 어떻게 될 것이다? 경종선도 어떻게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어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어떻게 경종 표시등 공통선은 그대로 사용하고, 그죠? 기존과 똑같이 나머지 경종선들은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추가가 될 것이지만 어떻게 이런 기판을 사용해서 사용하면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있다 없다, 화재가 발생하더라도 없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아마 수신기에 설치를 해서 이 조건을 만족할 확률이 굉장히 크다. 즉 어떻다? 여러분들의 전선가닥수를 산정하는 데는 이 문구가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아시겠죠? 이 문구처럼 했을 때 여러분들 궁금하셔야 될 부분이 공종 표시등 경통선, 이게 늘어나느냐 안 늘어나느냐였죠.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경종 표시등 공통선이 늘어난다 안 늘어난다? 안 늘어나도 요 녀석을 충분히 만족할 수 있다. 아시겠죠? 저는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훗날 가가지고 상황을 판단했을 때 실무적으로도 어떻게 경종 표시등 공통선을 다 따로따로 해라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 확률이 굉장히 희박하긴 하지만, 아시겠죠? 그거는 그때 되면 제가 당연히 말씀을 드릴 것이고, 그거는 지금 그런 확률이 굉장히 낮고, 아시겠죠? 그렇게는 아마 시공이 안 될 겁니다. 왜? 그렇게 하려면 경종 표시등 공통선 여러분 한 가지씩 다 늘어나면 이거 감당 안 됩니다. 감당 안 돼요. 공사 비용은 물론이거니와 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아시겠죠? 이런 간단한 방법, 법을 만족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비상방송 설비에도 이런 시공 사례가 명확하게 있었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 그래서 경종 표시등 공정선은 늘어난다, 안 늘어난다? 안 늘어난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대로 산정을 해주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요 부분, 요 부분. 요거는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 물어보셨는데 이분들은 물어보신 분들은 합격을 할 것이다. 거기에 대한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한 번만 더 짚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회차 시험에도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 뭐밖에 없다? 전화선밖에 없다. 뭐 우선경보 방식 바뀐 거 내년에 적용될 것이고, 그 다음에 경종선 따로따로 해라 라고 생긴 거 영향 있다 없다? 없다. 요거 사용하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다. 비상방송 설비에서도 다 사용되었던 방법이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 아시겠죠? 차후 문제가 된다면 그건 말씀을 드릴 것이고, 혹시나 시험에 문제가 나온다. 그리고 출제자가 원하는 답이 경종 표시등 공통선을 다 따로따로 하는 방법이다 라고 하더라도 민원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할 것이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이 부분과 경종 표시등 공통선 신경 쓰지 말고 그대로 하시면 된다. 또 어떤 거? 요거 신경 쓸 필요 없다. 이번 시험에 적용 안 된다. 다음 시험에 적용되는 거는 다음 시간에 우리 같이 공부하자. 되셨고, 중요할 거는 어떤 거? 요거 전화선, 전화선. 전화선도 여기 나온 모든 게 지금 세 가지 전부 다 시험에 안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제 생각에 90% 이상 시험에 안 나오지만 혹시나 나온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해라? 전화선 빼고만 생각하시면 된다. 여러분들 산정하시던 그대로 산정하셔가지고 거기서 빼기 1, 공공경표 발전에서 전화선만 뺀다. 공공경표 발회 산정하시면 아무 문제 없겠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던 12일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던 4회차 시험을 22년도 4회차 시험에 대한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법이 참 많이 개정이 됐습니다. 지금 또 이렇게 소소하게 작게 작게 이미 개정된 부분이 있지만 2020년도 말 또는 2023년도 초반으로 해가지고 또 법이 굉장히 많이 개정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 회차에 시험 끝내시길, 합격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방시설관리사 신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